야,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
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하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
우리 교회가 좋겠니? 쉬고 노는 게 좋겠니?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.
너네 좋은 데 놀러가고 우리는 예배하러 오고.
그러면 상당히 너는 이해 못하겠지, 바보 같겠지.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.
너는 과연 온라인 예배 만족할까? 쉰다고 쉬는데 정말 행복할까? 아니지. 세상에 돈 많이 버는 사람 있지? 넌 그 사람 부러워하는 거야. 만족 못하는 거야. 누가 더 만족할까? 널까? 날까? 몰라 나는. 근데 교회는 말이야, 넘치도록 놀라운 사랑이란 게 있거든. 그게 바로 예수님이야.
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. 어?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 않아.
글로벌 지구촌교회 이 주년을 축하합니다.